배우 이준호의 어머니가 어머니가 착용하시던 반지를 아들에게 선물하며 뜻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최근 열애 사실을 공개한 이준호가 결혼 임박 여부에 대해 답하고 있다. 이준호는 어머니의 선물로 정말 로맨틱하다. 또한 이준호의 어머니는 한때 아들의 연애 활동을 반대했다. 이준호의 어머니는 이준호가 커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이준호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싶다. 그것이 일이든 결혼이든 당신은 그저 행복해야 합니다. 이준호는 최근 이세영과 진지하게 열애 중이라고 밝혀 화제가 됐다. 관찰에 따르면 반지는 섬세한 디자인의 화이트 골드로 제작되었으며 독특한 타원형 옐로우 다이아몬드가 박힌 반지입니다. 측면에는 두 개의 절묘한 에메랄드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습니다. 전체 반지는 작고 반짝이는 돌로 덮여 있습니다. 반지의 가치는 약 오천오백만 원으로 알려졌다. 결혼 전 약혼 반지와 함께 영원한 사랑을 다짐하는 커플들. 약혼 반지는 언제부터 사랑의 징표로 존재했던 것일까? 지난해 구월 티알유티비에서 방영된 미국 코미디쇼 해방꾼 아담에선 약혼 반지의 역사에 대해 소개했다. 결혼을 다짐하며 프로포즈를 하는 남성 앞에 등장한 주인공 아담 카노버는 약혼 반지의 진실에 대해 설명했다. 그는 약혼 반지가 항상 사랑의 상징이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이 전통은 한 세기도 채 안 됐다며 약혼 반지의 짧은 전통을 소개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약혼 반지는 천구백삼십팔 년 드비어스 다이아몬드 조합에 의해 생겨난 개념이다. 당시 드비어스는 대대적인 홍보를 벌여 다이아몬드 반지를 유일한 약혼의 상징으로 인식시키는 데 성공했다. 드비어스 측은 다이아몬드는 영원하다란 문구와 함께 다이아몬드를 영원한 사랑을 상징하는 징표로 만들었다. 미국 잡지 더 아틀란틱도 지난 이천십오 년 이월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약혼 반지로 발전했을까란 제목의 글을 싣기도 했다. 더 아틀란틱은 십구 세기 남아프리카 광산에서 다이아몬드가 발견되면서 세계 시장의 상품으로 첫 등장했다며 이후 드비어스 측은 다이아몬드 수요와 공급을 독점할 수 있었는데 이는 세계 전쟁의 혼란 속 드비어스 측이 다이아몬드를 약혼의 상징으로 홍보하며 사람들의 인식을 바꿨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드비어스는 두 달치 월급라는 새로운 캠페인 시작하며 다시 한번 약혼 반지의 가치를 부각했다. 고객들에게 그들의 월급 두 달치를 다이아몬드 반지를 구매해 이용, 사랑하는 연인과의 관계에 투자하라는 내용이었다. 실제로 드비어스 회사의 홍보는 이십 세기 이후 가장 성공한 캠페인 중 하나로 자주 소개된다. 결혼 전 다이아몬드 반지를 주며 사랑을 서약한다는 이야기는 십구 세기 문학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에피소드는 온라인을 통해 약혼 반지가 사기극인 이유란 제목으로 확산됐다. 네티즌들은 안 사면 그만인데 여자들이 좋아하니 몰랐던 사실이네와 같은 반응을 보였다.